지난달 고용보험 가입자 증가폭이 다시 감소했습니다. 특히 29세 이하 청년층 가입자는 5개월 연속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용노동부가 13일 발표한 2023년 1월 노동시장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고용보험 상시가입자는 1,471만 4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1만 6천 명 증가한 수치이나 지난해 12월 34만 3천 명보다 가입자 증가폭은 줄었습니다. 산업별로 보면 보건복지와 제조업 등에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섬유제품과 의복, 모피 가입자는 2,300명, 900명 줄었습니다. 창고, 운송 관련업은 지난달 3,300명 증가에 그쳤고 직접 일자리 사업 축소로 공공행정 부문이 7,700명 감소했습니다. 연령별로 보면 29세 이하 가입자 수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지난해 9월 이후 5개월째 감소세를 유지하던 29세 이하 가입자 수는 지난해 1월보다 40만 명 줄어든 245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30대 2만 명, 40대 2만 9천 명, 50대 2만 4천 명, 60세 이상도 5만 2천 명으로 전월보다 증가폭이 줄었습니다.
29세 이하 감소는 지속적인 인구 감소 영향과 더불어서 도소매, 사업서비스, 공공행정 등 가입자 감소와 제조업 가입자의 증가 둔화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전체 구직급여 지급자는 58만 1,000명으로 전년 동월보다 2만 1,000명 줄었습니다. 지급액은 8,464억 원으로 350억 원 감소했습니다. 뉴스토마토 김유진입니다.